홍신의 건강정보, 물섭취와 수면의 중요성. 사람이 먹는 것 중에서 소중한 것 순서입니다. 첫 번째가 공기입니다. 몇 분간 공기를 못 마시면 바로 목숨을 잃습니다. 폐암이 치명적인 것은 이 때문입니다. 두 번째가 물입니다. 며칠간 물을 마시지 않으면 목숨을 잃습니다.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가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음식 섭취입니다. 공기와 물만을 마시면 음식 섭취 없이도 한 달 이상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. 인체 질병 치유의 핵심은 혈액 정화에 달려 있습니다. 면역세 보위 강화. 우리가 마신 물은 일 분이면 혈액에 도달되고 이십 분 후면 뇌를 포함하여 우리의 신체 기관에 직접 전달되는데, 이렇게 전달된 물이 혈액을 정화시키고 새로운 혈액을 생성하여 신체의 각 구성 요소마다 전달, 공급하여 병을 치유시키게 됩니다. 그리고 폐에 치명적인 미세먼지, 담배연기, 폐가스의 공격을 방어시키는 무기가 좋은 물을 미지근하게 한 후 적절히, 적당하게, 적정한 때에 천천히 인체에 보충시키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그 다음에 건강의 우선 조건이 수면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영양가 있는 음식 섭취가 우선이 아닙니다. 균형 있는 음식 섭취가 중요한 것은 물론입니다. 그래야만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가 보충되는 것이니까요. 건강의 우선 조건으로는 그렇다는 것입니다. 영양가 있고 균형 잡힌 식사를 했다 하더라도 이에서 삼 일간 이십사 시간 일을 하면 누구나 바로 목숨을 잃게 된다는 수면, 휴식의 중요성을 기억하세요.
인체의 오장육부는 어느 곳이든지 끊임없이 휴식 없이 일을 시키면 과로로 인해 곧 병이 발생합니다. 위, 장, 간, 신장 등등. 현대 성인병의 대부분이 영양가 없는 음식을 많이 섭취하고 인체 장기들을 끊임없이 혹사시킨 결과입니다. 오장육부에 수면과 휴식을 주어 병을 낫게 하는 자연치유법으로 칠 일 이상의 생수단식이 좋은 것은 물의 소중함과 수면 및 휴식의 중요성을 확인시키는 증거물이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웬만한 경증의 성인병을 칠 일 이상의 단식과 복식으로 치유시킬 수 있습니다. 단식이란 공복 상태로 적당한 수분만을 공급시켜서 수면 및 휴식의 원리로 몸속 노폐물을 배설시키고 세포를 재생시켜서 병을 낫게 하는 순환구조라 말할 수 있습니다. 혈액은 공복 상태에서 수면을 취할 시 최고의 정화력이 발동됩니다. 적당한 물 섭취, 충분한 수면과 휴식은 건강으로 가는 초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일일 수분 섭취는 소변 색깔과 칠 회 정도의 소변 횟수로 조정하며 건강 수면 시간은 하루에 일곱 시간 정도로 합니다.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들 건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건강지킴이 홍신 김봉섭.